안녕하세요. Seun라고합니다. 한국어를 잘하고 싶어서 여기에서 아무거나 얘기할 거예요. 오늘은 아, 관용구를 어, 예, 연습할 거예요. 손 관용구 시작할 거예요. 손에 익다. 손에 익다. 음, 손을 씻다. 손을 씻다. 아, 손이 크다. 손이 크다. 다음에는 손에 땀을 쥐다. 손에 땀을 쥐다. 손에 땀을 쥐다. 아, 다섯 개. 손에 안 잡히다. 손에 안 잡히다. 손에 안 잡히다. 손을 놓, 놓다. 손을 놓다. 일곱 개. 손을 타도록 빌다. 손을 타도록 빌다. 아, 아홉 개. 손을 대다. 손을 대다. 이거 네, 연습해요. 들어서 감사합니다.